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고픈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백십삼 회 자료모음 이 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수만 콕콕 잘 찍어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열공하시고 꼭 대박 나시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필출 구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필출 구간 십팔 번에서 이십삼 번 구간에서 무려 삼 수가 출연을 보였습니다. 삼 수가 출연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지난해, 어, 빈도 이 회 이상인 숫자에서, 어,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렇게 필출 구간과 중복된 숫자에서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 구백십삼 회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필출 구간 십사 번에서 십구 번 구간으로 설정을 하였고요. 그리고 빈도 이 회 이상인 숫자 일 번, 육 번, 십일 번, 십칠 번, 이십오 번, 삼십일 번, 삼십육 번, 사십일 번 이렇게 총 팔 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필출 구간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숫자 꼭 잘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지난 복귀 보면서 한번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측 부분이 필출 구간입니다. 필출 구간 복귀이고요. 지금 현재 구백삼 회 때부터 해서 지금 계속해서 출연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일 수부터 해서 대부분이, 어, 이 수, 보너스 번호 포함해서 이 수에서, 어, 삼 수, 사 수까지 계속 출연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 회차 역시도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관찰하시고 좋은 숫자 여러분들이 콕콕 잘 찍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좌측 부분 지금 빈도 이 회 이상인 숫자입니다. 빈도 이 회 이상인 숫자들이고요. 지금 복귀 이상으로 보실 때도 구백사 회, 구백구 회, 이 회만 이렇게 제외가 되고 나머지 모두 출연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빈도 이 회 이상인 숫자에서도 조심스럽게 기본 일 수부터 해서 많으면 사 수까지도 출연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숫자가 많을 때는 개수 상관없이 모두 챙겨가 보시기 부탁드리고요. 일단 필출 구간과 더불어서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관찰하시고, 어, 여러분들 분석과 여러분들 생각과 일치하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조심스럽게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관심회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계속해서 출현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어 제가 지금 누적 관찰하고 있는 이후로 지금 가장 긴 어 제외가 이어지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래서 저 역시도 좀 조심스럽게 어 접근을 할 생각입니다. 이번 회차 역시도 여러분들 한번 일단 관망 쪽으로 무게를 두시고 접근을 해 보시고요. 물론 여러분들이 보시는 숫자가 있다면 한번 어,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일단 전반적인 흐름이 지금 현재 언제 출연에 어, 무게를 두고 이어질지 그것을 제가 장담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이번 회차 여러분들도 어, 관망하는 쪽으로 무게를 두시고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칠 분할 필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거진 한 오십 회, 오십 회 정도 아니면 오십에서 칠십 회 정도 한번 발생할까 말까 한, 어, 전체 구간에서 제외 구간이 어, 나오지 않은 그러한 현상이 발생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최소한 한 개에서 두 개 구간, 많게는 세 개 구간까지 제외 구간을 설정하시고 여러분들이, 어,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쭉 복귀를 보시더라도 계속 이렇게 최소한, 어, 한 개부터 해서 나름대로 두 개, 세 개 구간까지 제외되는 그러한 현상 계속 이어졌었는데요. 지난해는 제외 구간 없이 이렇게 모두 당번이 각각 일 수씩 출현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히 이번 회차 최소한 한 개 구간부터 많게는 세 개 구간까지 제외로 설정하실 분은 설정하셔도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실 구간, 지난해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 번, 육 번 구간 지금 현재 장기간 계속 출현 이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오 번, 육 번 구간 최소한 기본 일 수씩 각각 챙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필터, 지금 현재 대상수 대비 고점을 찍고 다시 줄어들다가 다시 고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이수 출현 대비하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꼼꼼히 점검을 하시고 접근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번 필터도 역시 지금 현재 오 번, 육 번과 만만치 않게 지금 계속 이렇게 육 회 연속 어, 출현 이어져 가고 있고요. 하지만 지금 대상수 대비해서 좀 작은 숫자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조심스럽게, 어, 제외 가능성과 함께 출현 가능성도 함께, 어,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일단 안전하게 공 다시 일 사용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고요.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이 이번 회차는 오 번, 육 번 필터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삼 번 필터 어, 이 수 이상 출연 또 대비하시고 한번 점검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 번 필터 같은 경우에 일단 출연을 보였었기 때문에 일단 대비 나름대로 지난 과거 회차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연속 출연 가능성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도 일 번 필터에서는 일 수 내지 이 수까지 가능성 열어두시고 접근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조심스럽게 여러분들 생각과 비교했을 때 좋은 구간, 좋은 숫자 잘 골라가시고요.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행건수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선행건수 당회차 선행건수에서 또다시 삼수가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특이할 만한 사항은 당회차 선행건수가 어, 삼 수 이상이 삼 회 연속 발생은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지금부터 어, 일 회부터 봤을 때 어, 삼 수 이상 출연이 삼 회 연속 이어진 경우는 단 한 차례도 없었기 때문에 일단 과거 흐름을 참고하신다면 이번 회차 당회차 선행건수 어, 삼 수는 발생할 가능성이 낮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번 회차 여러분들은 당회차 선행건수 일 다시 이, 일 다시 이로 적용하시고 어, 접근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당회차 선행건수가 지금 최근에 강하게 이렇게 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 제외보다는 출연 쪽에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는 것이 맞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삼 수 이상이 지금 이제 이 회 연속 출연을 했기 때문에 기존 과거 복귀상으로는 어, 삼 수 이상이 삼 회 연속 출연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어, 출연의 무게를 두시되 어, 일 다시 이, 일 다시 이 적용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전회차 선행건수 같은 경우에 지난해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당회차 선행건수에서 이렇게 삼수가 출연을 하게 되면 다음 회차 전회차 선행건수에서는 삼수가 발생할 확률은 미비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구백십 회 때 이 점 오 수 출연을 보이고 구백십일 회 때 또 이렇게 제외되고요. 지난해 역시도 구백십일 회 때 삼수 출연했기 때문에 구백십이 회 때 전회차 선행건수에서는 이렇게 일 수만 출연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구백 전회차에 구백십이 회 때 당회차 선행건수에서 삼수 출연을 보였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 구백십삼 회 때 전회차 선행건수에서는 삼수 발생할 가능성은 극히 낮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또다시 삼수가 출연한 적은 단 두 차례밖에 없었고요. 그 외에는 모두 제외 아니면 제외보다는 일 다시 이, 일 다시 이 출연이 가장 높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전회차 선행건수 역시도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제외보다는 어, 일수 정도 과감하시, 과가, 어, 생각하시고 일수 정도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당회차 선행건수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어, 삼수는 불가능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회차 선행건수 어, 일 다시 이, 일 다시 이 잡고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수, 전체적으로 이수나 아니면 삼수까지 그렇게 내다보시고 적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과거에서도 전체적으로 삼 수 이상이 삼 회, 사 회까지 이어진 적이 있기 때문에 일단 대비는 하시고 접근을 하시되 최근 경향으로 볼 때는 두 번 연속 이어졌기 때문에 한 번쯤은 쉬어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도 되어지고요. 일단 안전하게 전체적으로 이 다시 삼, 이 다시 삼 사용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좋은 숫자 잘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잘 뽑아봐봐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출연으로서 이렇게 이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지금 기존 과거에 이렇게 삼 회 연속 출연도 있고요. 이전 과거에도 이렇게 삼 회 연속, 그리고 더 잘 나갈 때는 사 회 연속까지도 출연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삼 회 연속 출연 대비하시고 접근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이러한 자료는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넘어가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일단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연번으로서도 출연이 자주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일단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연번이거나 아니면 십육 번, 십칠 번 연번으로서도 출연 가능성은 대비는 하시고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일단 출연할지 안 할지 명확한 뭐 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조심스럽게 최근 흐름으로 볼 때 충분히 삼 회 연속 출연 또 대비는 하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볼 필요는 충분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여러분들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어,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따로국밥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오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가다가 지난해 쉬게 되었습니다. 한 해 쉬었고요. 최근 흐름으로 볼 때 제외되면 출연입니다. 제외되면 출연 모두 이렇게 제외되면 출연이고요. 이 회 연속 제외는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출연의 무게를 두고 꼼꼼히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여러분들 분석과 여러분들 생각과 일치하는 번호 그리고 비중이 높은 번호 있으시면 과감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보너스 번호 포함해서 이 수 이상 출연 또 대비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조심스럽게 이 수 이상, 이 수, 삼 수까지도 대비는 하시고 여러분들이 어, 접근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하나부터 셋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도 역시 이렇게 일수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일수 출연 이어져 갔고요. 늘 제가 지난해도 이 수 이상 대비하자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또다시 일수만 출연을 보였었고요. 이번 회차 대상수 육 수입니다. 육 수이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다가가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도 되어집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복귀상에서는 육 수일 때 제외되었고 오 수일 때 제외되었지만 이전 복귀상에서는 육 수일 때도 출연한 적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 수일 때도 출연한 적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강하게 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출연의 비중을 더 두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조심스럽게 육 수라고 해서 뭐 이 수, 삼 수 출연하지 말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실 때 괜찮은 번호가 많다면 개수 상관없이 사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나름대로 이 수 출연도 지금 현재 얼추 오래되었기 때문에 출연할 가능성도 충분히 조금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반면 이렇게 제외된 경우가 지금 현재 오래되었기 때문에 한 번쯤 쉬어갈 수도 있지 않겠나 그러한 염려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이번 회차는 조심스럽게 공 다시 이, 공 다시 이로 접근을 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조심스럽게 잘 선택하시고 잘 살펴보시고요. 좋은 숫자 있으시면 과감하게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기대 반 재미 반 설명 이어지겠습니다. 지난해 아쉽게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삼십칠 번에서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출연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과거 복귀를 보시다시피 이 앞으로 계속 출연 대비 신경 쓰고 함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번 출연 대비는 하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보시고요. 이번 회차 필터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이 되겠습니다. 최근 경향으로 구백육 회 때부터 좀 나름대로 강하게 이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도 강하게 여러분들이 접근 한번 해볼 필요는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여러분들 자료상에 중첩되거나 비중이 높은 번호가 있다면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지난해 출연을 보이지 못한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번과 더불어서 당회차 신규 필터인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과 더불어서 조심스럽게 살펴보시고 꼼꼼하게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돌고 돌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필터 양쪽 모두 출연을 기대했었는데 한쪽, 즉 좌측만 이렇게 오 번, 팔 번만 출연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구백십 회 때 출연을 보이지 못했던 육 번에서 십 번 구간에서 팔 번, 십 번 출연을 보였고, 오 번에서 구 번 구간에서 오 번과 팔 번을 뒤늦게 이렇게 이 회 만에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 신규 구간 어, 좌측 부분 십삼 번에서 십칠 번입니다. 연속 출연 기대하면서 접근을 해볼 필요는 충분하다 그렇게 여겨지고, 일단 필출 구간으로서 잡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우측 부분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일 회 제외입니다. 일 회 제외되고, 어, 출연한 이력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나름대로 관찰해 볼 필요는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하지만 조심스럽게 제외될 가능성도 일단 염두는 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함께 살펴볼 구간이 어, 구백십일 회 때 제외된 구간 사십사, 사십오, 일 번, 이 번, 삼 번 구간 이번 회차 이 회째로서 마지막 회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출연 가능성도 대비하시고 지난해처럼 이렇게 이 회 만에 출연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체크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번 회차 어, 양쪽 구간 좌측과 우측 모두 중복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구백십일 회 때 미출된 구간 역시도 중복수가 없기 때문에 모두 세 개 구간이 모두 출연을 한다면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선택과 떨어질 때 좋은 결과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도 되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양쪽 구간 조심스럽게 살펴보시고, 그리고 미출되었던 구백십일 회 때 구간 사십사, 사십오, 일 번, 이 번, 삼 번 구간 역시도 조심스럽게 꼼꼼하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쏙쏙 당번 빼내기입니다. 지난해 또다시 이렇게 이수 출연 보였습니다. 우측 부분 이 회 연속 제외되었기 때문에 출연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추천도 드렸습니다. 이렇게 삼십팔 번 출연으로 이어져 갔고요. 이번 회차 역시 지금 현재 강하게 이어지고 있는, 어, 좌측 부분 지금 현재 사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연 대비하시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어, 우측 부분 같은 경우에도, 어, 대상수는 비록 삼수이지만 나름대로 지금 다시 분위기가 살아난다면 출연 가능성도 염두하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어, 이십육 번, 삼십육 번, 십육 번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관찰수, 관찰 건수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 육 번과, 어, 이십육 번, 삼십육 번 이십육 번, 삼십육 번, 육 번 출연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일단 좀 조심스럽게, 어, 이십육 번, 삼십육 번과 더불어서 조심스럽게 한번 여러분들이 점검하시고 넘어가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어, 육 번, 이십육 번, 삼십육 번에 관련된 것은, 어, 내일 영상, 어, 화요일, 화요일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우왕좌왕 고정수 찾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삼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이어지면서 지금 좌측 부분에서 이렇게 이 점 오 수 출연을 보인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역시 사 회 연속, 어, 이어질 가능성 염두하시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었습니다. 지금 복귀상에도 이렇게 사 회 연속 출연한 이력도 있고요. 이전 복귀에서는 오 회 이상 칠 회까지 그 이상 또 출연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조심스럽게 강하게 출연 이어져 가고 있을 때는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어, 접근하시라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좌측 부분, 우측 부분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이 회 연속 제외되었기 때문에 최근 흐름으로 볼 때 나름대로, 어, 출연 신경을 쓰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되어지고요. 전체적으로 최소한 일 수에서 이 수까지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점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오리 설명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제외되었기 때문에 똥돼지는 필출로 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반면에 여러분들에게는 이렇게 이 회 연속 제외가 비중이 좀 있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연속 출연 기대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도, 어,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을 해 보시라고 제가 강력 추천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 분석과 여러분들 생각과 일치하는 번호가 있다면 필히 꼭 일 수에서 이 수까지 염두하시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숫자 콕콕 잘 찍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구백십삼 회 자료모음 이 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햇살이 따뜻한 월요일입니다. 따뜻하다 못해 좀 더운 느낌도 들긴 하지만 어, 여러분들 힘찬 월요일, 즐거운 월요일, 그리고 행복한 월요일 출발하셨길 바라고요. 그리고 저는 내일 어, 관찰수, 관찰 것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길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